하루라도 죄를 짓지 아니하고 살아갈 수 없는 우리로서는 아무리 강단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는 구원을 선포할지라도 자신의 구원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실 구원의 확신을 가졌다가도 죄의 유혹에 맥없이 넘어가는 자신을 볼 때 그 참담한 심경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이렇게 매일 흔들리는 연약한 우리에게 바울 사도는 본문에서 아주 기쁜 소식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곧 은혜가 우리 위에서 왕노릇 한다는 것입니다. 은혜의 왕노릇이라니 대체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은 이런 용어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하지만 이것은 분명히 본문에 나타나는 말씀이요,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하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보다 더 은혜란 단어를 잘 설명해 주는 말이 없고, 또 이 말보다 더 우리에게 구원의 확신을 강하게 심어주는 말씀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은혜의 왕노릇이란 표현 속에서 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은혜란 어떤 은혜를 말할까요? 먼저 나의 행위와 상관없이 용서받는 무조건적인 은혜입니다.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라고 했습니다. 본문 14절입니다. 바울은 은혜의 왕노릇을 설명하기 위해 아담과 그리스도를 대비시켜 설명합니다. 바울은 그 증거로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하는 자들 위에도 사망의 왕 노릇하였나니라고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바로 이와 같은 연합의 원리에 따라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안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 모두를 의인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힘입은 성도들은 이제 영적으로 살아나 생명 가운데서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의 죄를 한 번에 한 번에 덮어버리는 무한한 은혜입니다. 15절 말씀을 보십시오. 바울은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않다고 말하면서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는 또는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이 많은 사람에게 넘쳤으리라고 말씀합니다. 곧 이 은혜는 아담의 범죄가 끼친 영향과는 비교가 되지 않는 영향을 가진 은혜라는 것입니다. 아담의 범죄와 우리 자신의 범죄까지도 충분히 덮어버릴 수 있는 흘러 흘러 넘치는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이 은혜에 대한 바울의 표현들을 보십시오. 에베소서 1장 6절은 그의 은혜의 영광, 그리고 에베소서 1장 7절은 그의 은혜의 풍성함, 그리고 에베소서 2장 4절에서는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 에베소서 2장 7절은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입니다. 그런데도 허물 많은 여러분 자신의 모습만 바라보시겠습니까? 구원에 대한 의심과 불안 가운데 사시겠냐는 말입니다. 주의 은혜를 욕되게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영생에 이르게 하는 왕적 통치력을 지닌 은혜입니다. 바울은 마지막 종지부를 이렇게 찍습니다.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니라고 말씀했습니다. 사실 우리 모두 인간은 죄의 권세 아래 지배받으며 사망을 향해 끌려가던 자들이었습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그 죄의 지배로부터 벗어날 아무 능력도 방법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권세가 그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영생의 길을 열어 놓으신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죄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죄와 사망의 지배 아래 있지 않을 수 있게 되었으며, 더욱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힘입어 호시탐탐 우리를 노리는 죄와 사망으로부터 보호받으며 주님의 다스림을 받아 영생으로 인도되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이제 우리 위에서 왕노릇하는 것은 죄와 사망이 아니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위에서 이렇듯 선하게 왕노릇하는 주님의 은혜에 항상 감사하고 그 은혜를 믿고 의지함으로써 담대하게 믿음의 길을 완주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끼친 은혜를 믿는 자는 생명 안에서 살게 하는 은혜요, 모든 사람의 죄를 한 번에 덮어버리는 무한한 은혜입니다. 우리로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위에서 왕적 통치하는 은혜입니다. 여러분은 이 은혜 아래 있음을 아십니까? 우리는 이 은혜 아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주님 안에서 은혜 아래, 은혜 아래, 은혜 아래 살게 될 것입니다. 그래야 구원의 확신에 이를 수 있고 항상 평안한 가운데 감사하며 살 수 있습니다. 고난을 찬양한 게르하르트 목사가 이야기한 말이 있습니다. 많은 시련에도 불구하고 독일 최고의 종교 시인으로서 123곡이나 되는 주옥 같은 찬송시를 남긴 파울 게르하르트 목사의 일화는 고난 가운데 처한 사람들에게 많은 용기를 줍니다.
곧 그는 11살 되던 해 유럽 전체를 휩쓴 30년 전쟁으로 부모를 다 잃고 전쟁과 페스트의 소용돌이 속에서 심부름 등의 일을 하며 힘겹게 소년 시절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 후 밤낮으로 일을 하며 틈틈이 공부를 한 끝에 비텐베르크 대학 신학부를 졸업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44세가 되던 그해 조그만 시골 교회에서 처음으로 목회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또다시 그는 쓰라린 고통을 맛보아야 했습니다. 그 지역 영주 종교 정책과의 충돌로 게르하르트 목사는 교회에서 쫓겨난 것입니다. 설상가상으로 어려운 생활 속에서 그만 4명의 아이들과 아내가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고난은 겪으면서도 결코 게르하르트 목사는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았고 오히려 자신의 고난 끝, 그 끝날에는 사랑이 모두를 감싸주신다라는 소망을 함께 담아 찬송시로 표현했습니다. 이렇듯 환난 중에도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소망을 잃지 않고 도리어 환난을 기뻐하며 인내할 수 있음은 오직 그리스도인이 된 성도들만이 알게 된 비밀된 일이었습니다. 로마서 5장 3절과 4절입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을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아멘. 주님이 함께하는 고난은 그 어떤 아픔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 사랑은 아가페 사랑입니다. 주님이 함께하는 고난, 그렇게 괴롭힌 아픔이 끝없이 밀려와도 하나님의 사랑은 끝내 이겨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우리 함께하지요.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
호흡마저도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도 주께 맡긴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오직 예수뿐이네. 오직 예수뿐이네.
예수뿐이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겐 하나님이 왕노릇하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 은혜가 있기에 살아갈 수가 있고 세상에서도 주님 때문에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믿으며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